오늘은 우리 호빵 가족들이 제일 좋아하는 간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간식이 뭐냐라면은 시청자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애들이 좋아하는 간식이 뭔지 아십니까? 아시잖아요. 고구마입니다. 요즘 고구마가 귀해요. 근데 이것을 종자를 하려고 해놨는데 이게 일부 썩더라고요. 그래서 아하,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각자 올라가세요. 자기 집으로 올라가세요. 자, 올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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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니까. 올라가야지. 네 자리로 올라가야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구마를 이렇게 쪘습니다. 이렇게 안에다 냄비에다 해가지고 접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쪄가지고 일단은 여기 보세요. 여기 고구마인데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썩었어. 근데 여기는 가운데가 안 썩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를 지금 내가 했어요. 그랬어요. 그래서 썩은 것을 강아지들 주냐 했는데 그거이 아니고요. 내가 일단은 먹어봐야, 어허, 엄마가 돼가지고 들어가세요. 아빠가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래도 안 썩었잖아요. 그래도 우리 호빵 가족들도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이게 껍데기는 맛이 없어. 뭐 껍데기가 뭐 영양가치 있다라고 그러는데 얘들이 먹습니까? 나도 껍데기는 먹을 때 있고 안 먹을 때 있고 그러는데 이렇게 벗기면 노랗잖아요. 이렇게 뭐 여기 썩었던 거 잘라내면 되는데 호빵이 아빠가. 이야, 진짜 꿀입니다. 꿀이요. 입맛 다시지 말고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면 돼요. 영치니까 여러분들 이거 봐보세요. 많잖아요. 자, 일단은 여보세요. 요 꿀이 이렇게 이렇게 짠닥짠닥 하잖아요. 그래서 요 벗기면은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식을, 최고의 간식입니다 이게. 이거 다음에 뭘 좋아하는 줄 아세요? 우리 애들이 닭가슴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자, 호빵이 사빵이 순서대로 서열대로 4, 1, 5 이렇게 먹으세요. 그리고 다 먹어보잖아요. 이게 이것은 이게 썩은 것 같잖아요. 이게 자색 고구마라고 있어요. 자색 고구마. 이게 자색 고구마 이렇게 하면은 썩은 것 같은데 또 시청자 여러분한테 또 호빵이 아빠가 거짓말을 하니까 이걸 내가 먹어볼게요.
근데 이게 자색 고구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색 감자도 있어요. 그래서 또 자색. 자, 에헤이. 자, 먹으세요. 자색 고구마가 더 멀어. 그래서 또 맛있어요? 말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응? 호빵이 봐보세요. 그냥 딱 엎드려 가지고. 근데 너희들은 아예 안 엎드려. 엎드려. 일빵이 엎드려. 맛있는 거 주면은 호빵이는 안 엎드려도 돼요. 호빵이는 말만 하면 제대로 잘하는데 너희들은, 야, 너는 저 일빵이 반만 엎드려요? 그렇죠. 많이 엎드려요. 개는 훌륭하다 해서 내가 그 얘기 한 것 같아요. 너는 왜 반만 엎드리냐 그러니 딱 엎드려요 요즘은. 응? 귀엽잖아요 우리 저. 자, 호빵 1, 4빵 4 1 5니까 4 1 5. 호빵이 이게 막내예요. 또 먹으세요. 이제 너희들 두 개씩 먹었잖아. 아빠는 하나 먹었는데. 아빠도 이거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 저녁. 응? 저녁으로 해서 아빠도 하나 먹어야지. 호빵 들어가라니까. 껍데기도 먹어도 좋아. 먹기 싫으면 말아도 금방 먹어버리네. 껍데기다. 응, 껍데기도 먹어. 자, 자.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어우, 사빵이나 안 줬네. 순서대로 또 잊어먹어버렸네. 호빵, 사빵, 일빵, 오빵. 어허, 이제 아직도 이렇게 두 개나 남았는데 이거. 아, 이제 다. 4, 1, 5. 자, 골고루 먹고. 오늘 저녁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저녁 없어. 4. 아니, 호빵. 4, 1, 5. 다 먹었습니다. 여보 와보세요. 다 먹었어요. 응? 다 먹었으니까 가서 나가서 물 먹읍시다. 물 먹읍시다. 아이고, 물 먹읍시다. 물 먹어야지. 옳죠. 잘했어요.